이게 바로 욕심을 부렸기 때문이야. 욕심을 부리면 안 됩니다. 일단 버리는 거는 세 개까지 가능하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놓고 그냥 갔다 오자. 버리고 오자. 욕심을 부리지 않아요. 물 떠와야지. 두 개만 퍼올게요. 두 개만. 기분 전환용 게임 확실하냐고? 어, 제대로 다 끝내면 그래, 어, 괜찮아요. 빗자루는 어떤 효과일까? 그냥 바닥 쓰는 거 아닌가? 쓰레기다. 안 돼! 여기 안 떨어지려고 내가 미리 집을 했는데. 쓰레기다! 아니, 왜 물 뜨는 곳에 쓰레기가 나오냐? 어이없지 않습니까? 됐다. 어이가 없구만. 어이가 없네. 일단은 물 여기 놔두고 이거부터 버리고 올게. 흘릴 것 같으니까. 아, 느낌이 안 좋아. 소리가 너무 안 좋은 거 아니야? 됐다. 저기 쓰레기. 안 돼. 발자국을 남겼잖아. 아! 더 큰 실수를 남겼어. 발자국 하나 지우려다가. 네, 저 혼자예요. 근데 저는 원래 이 게임 계속 혼자서 했어가지고 그렇게 힘들... 오, 분리 쩔어. 하나는 흘리지 않게 여기에. 됐어. 여기다가. 어, 저기 초콜릿이다. 오, 딱딱해. 와, 이거 안 지워질 것 같은 느낌이다. 평생. 평생은 아니고 좀 힘들 것 같아. 어우. <laughs> 아이씨. 에이씨, 에이씨. 천천히 해야 되는데. 어, 닦아야 돼요. 다 닦을 게 많아요. 쓰레기다. 이거 아침까지 하려고요. <laughs> 아, 뭐, 그래도 많이 했어. 여기 위에도 탔네. 또를 잘 기억을 해야겠어. 됐어. 점프하면서 지워야지. 하나. 물 벌써 떨어. 아! 개빡치네. <laughs> 아, 진짜로. 아, 장난하나. 아, 장난 똥 때린다, 진짜. 아. 물 두 개 퍼가야 돼. 뭐야? 요렇게? 떼땅. 가자. 음, 기분이 좋구만. 어우, 깔끔해졌네. 기분이 좋아요. 물 흘릴 때 말고는 기분이 좋은데. 됐어. 됐어, 됐어. 아, 조심히. 벽에 붙여놓고 해야 되나봐. 나이스. 오우. 깨끗해지긴 할까요? 거의 먹물인데. 천천히, 야, 조심해. 물 흘리지 마라.
이제 못 쓴다. 오, 깨끗해지고 있어. 와! 아, 빗자루요? 아, 죄송해요. 근데 이, 이것도 좀 치우려고요. 아, 이런 거 그 고치는 건가? 총으로? 이런 거? 이런 거 말하는 건가? 총으로 고쳐야 되는 게? 빗자루. 빗자루 where? Where 빗자루? 빗자루 어딨어? 빗자루 여기 바닥에 있었는데. 흠 씻는 거부터 일단 해줘야지. 물 흘리면 안 돼. 왜 안 돼? 또 닦아줘야 돼. 이렇게 하면 내가 닦은 의미가 뭐지? 어, 다 됐나? 더 남았는데? 뭐야? 왜 또 새로운 곳에 생겼어? 젠장. 됐어. 오! 오! 깔끔하게 됐구만. 이거 좀 빗자루. 이것도 해주는 거라고? 이거? 이 파란 자국? 이거 말하는 거 맞아요? 와, 깔끔하다, 여기. 빗자루가 어디인지 모르겠다. 근데 이건 뭐야? 이게 그냥 달아주는 거지? 위에 깔, 되었고, 아하. 이것도 해주는 건가? 한번 해봐야지. 어, 이거 닦아야 되는 것 같은데? 어. 어, 쓰레기. 이 자식이 안 나와, 이 자식아. 어디 있니? 미안. 자, 검사합니다. 내 발자국 왜 이래?
예, 이거 민트색 아까 그 닦으라는 거 맞죠? 다 닦았지 이제? 할 거 없지 여기 다 했지? 빗자루 없다. 그리고 하나씩 버리고 올게요. 왜냐하면 두 번 다시 다시 아까 전에 했던 그걸 하고 싶지 않거든요. 진짜 하고 싶지 않아. 맵 전부 다, 네, 맵 다, 다 할 수 있던데. 맵 완전 많아요. 짱 많더라고요. 뭐야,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인데 왜 이래 많이 보고 있어? 사람들 더 들어오고 있어. 칠백 명이야 지금. 뭐야? 중계방 분들은 매너 채팅 알아서 해주세요. 제가 안 보고 있기 때문에 좀 이따 올릴 거거든요. 이게 얼마였지? 제가 이거 일 년 전에 사갖고 모르겠어요. 일 년 전에 샀죠, 제가. 이 게임을 사려고 하는 이유가 뭐지? 왜 재밌어 보이지 않아요? 가끔 물통 흘리는 것도 재밌어. 나름. 음, 상자 같은 거 다 버리려고. 이 안에 있는 거 다 버리려고. 이런 게임 잘하거든요. 와, 이건 버리면 여기 안은 끝이다. 하지만 하나 더 남았다는 사실. 거기 어떤 게 얼마나 있을지 몰라. 폭탄 저것도 다 버려야 되네. 근데 산타맵도 했고 닌자맵도 했고 좀 많이 했어요. 야외는 처음인 것 같은데. 이제 다 커가지고 손으로 옮겨야 되는 거밖에 없다. 이거 다, 이거 버릴게, 이거부터. 안에 있어가지고. 밖, 저기 안에 들고 오면 다 타있겠지? 덴더라이언? 덴더라이언 재밌죠? 이거 다 태워야 돼. 태우고 문 닫아야겠다, 바로. 총으로 총 쓰는 것보다 저는 이게 더 편한 것 같아요. 왜 물통을 더 많이 흘리니까. 그렇지 않아요? 펑. 또 닦아야 돼요, 돼. 뭐야, 이거 다 안 닦였나? 와, 다 안 닦인 거였어. 와, 나의 눈썰미 지렸고. 내 눈썰미 쩔었다잉. 소각장 옆에는 아예 한꺼번에 다 할게요. 너무 힘들어서 왔다 갔다 해야겠어. 어우. 아, 근데 난 실제로 이런 거 못할 것 같아. 막 태우는 거. 터질까봐. 무섭잖아. 터지는 소리 무섭잖아. 혼자서. 그쵸? 임정민님 감사합니다. 한 개. 고마워요. Thank you. 됐다. 아, 이제 안에만 치우면 돼, 저기. 아.
총도, 총은 어떻게 해요? 소각장 앞에 일단 놔두고 나중에 쓸 때 있으려나? 이런 거 못 버리니? 이런 거 버려야 돼. 조명도 다 버릴게요. 사촌동생이랑 목소리가 똑같다고? 알고 보니 사촌동생. 한꺼번에 문 앞에 두고, 오케이? 그러니까 아까 내가 초반에 쓴 방법 말하는 거죠? 이런 식으로. 던지라. 터지는 거 아니야? 나 이건 못 던지겠다, 야. 던졌다가 터질 것 같아, 왠지. 소각장 옆은 한꺼번에 다 치우고 나서 할게요. 저기 안에 좀만 더 치우면 돼. 와, 근데 진짜 뭐야? 식판 하나씩 하나씩 할래, 그냥. 이게 더 편한 것 같아. 던지는 거보다. 아, 진짜요? 따로 정리하는 곳이 있어요? 내려간 입구 열려있는 통인데 밑에 있는 데서 구급약품인가 꺼내서 넣어야 돼요. 이거 말한 건가? 이거? 열려있는 통 어딨어? 나 다 버린 것 같은데. 이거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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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서 또 할 건 없죠? 아, 물 깨끗한 물이다. 이건 소각장 옆에 하나 놔둬야지. 에? 뭐야, 고장나는데? 테이프 없냐, 테이프? <laughs> 테이프로 고정 좀 시켜드려야겠어. 아, 진짜요? 바닥 보고 다니다 보면 어디다 정리, 정리해야 될지 다 있다고? 하지만 난 하지 않겠어. 사실 저 허언증 있어요. 이거 내가 하기 싫다 했는데 하고 있죠, 지금? 허언증입니다. <laughs> 이제 하나씩 버리면 될 것 같아. 근데 저 다 갖다 버려요. 다 갖다 버린 거 아니야? 그래, 청소지. 그냥 새로 사.
<laughs> 새로 사버려. 그래, 새로 리모델링 하는 느낌으로. 됐다. 청소한다고 컴퓨터 버린, 버려야 되냐고? 아니, 여기서 말하는 거지. 초록색 핵이라고? 어머, 어떡해? 넣었는데? 어쩌지? 문 안 닫았는데? 세상에. 나 가면 나 죽는 거 아니야 또? 그럼 또 시체가 튈 거고? 어쩌냐? 어떡해? 안 터져? 아, 터졌나? 내가 내려갈 때? 일단은 좀 경과를, 경과를 지켜보자. 와, 여기 이제 이거만 하나만 버리면 끝이 아니네. 하나 허용하지 않겠다. 총 들고 놔야 된다. 총 여기 일단 놔두고. 폐기물이라서 안 터졌나? 와, 그래도 다 치웠다, 여기. 다행이다. 쩔어. 두 개를 넣고 내가 바로 문을 닫을 수 있을까? 무서운데. 넣었어, 넣었어! 개 무서웠어. 터졌다. 왜 소리가 잘 안 들렸지? 터지는 소리가? 아, 여기도 해야 된다.